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따뜻한 겨울을 위한 특별한 혜택. 독일 정품 파쉬 보온 물주머니가 23% 할인된 16,000원에 양면 빗살 디자인으로 온기를 오래 유지하며 손과 발을 따뜻하게 녹여보세요. 4위입니다. 25년형 신제품 대림비데 직수형 방수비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자동 노즐 세척, 필터 없는 위생적인 사용, 쾌변 스파 기능까지 18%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GPD WIN Mini를 위한 완벽한 보호. 튼튼한 하드쉘 케이스가 소중한 기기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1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수납 기능까지 갖춘 실용적인 아이템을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밀렉스 공기청정기 필터로 쾌적한 공기를 만나보세요. 20평형 대형 3중 헤파필터가 놀라운 청정력을 선사합니다. 지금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깨끗하고 쾌적한 실내 공기를 책임지는 필터팩토리 GX DSA400N 필터. 고급형으로 더욱 믿음직스러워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우리 가족 건강을 지켜보세요.